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분양가 더블 할인으로 파격적인 금액에 분양하고 있는데요. 실입주금도 500만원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4개 호실이 남아있다고 하니 서둘러 방문하세요. 수인산업도로와 안산 IC로의 접근이 쉬워서 자차로 이동하시기 정말 좋은 위치인데요. 서울, 안양, 광명까지 버스 노선도 많아서 버스를 이용한 출퇴근도 편합니다. 주변에 상권도 정말 잘 형성되어 있어 생활하기 편한데요. 할인마트를 비롯해 다양한 음식점 등이 가까이 있어 오래도록 편하게 거주하시기 좋습니다. 한마음공원이 있어 산책하거나 운동하기도 좋아 건강한 생활이 가능한 조용한 동네인데요. 1층에는 주차 공간이 있으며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높은 층에 거주하셔도 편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가족이 모두 모이기 좋은 거실 공간과 일자형의 길쭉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 공간은 사용하기 정말 좋은데요. 싱글 침대를 두고 사용하기 좋은 작은 방과 더블 침대까지 배치할 수 있는 널찍한 중간방, 그리고 넉넉한 안방까지 편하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고가의 빌라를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